자, 그러면은 하데스 프로젝트 가상과 현실이 교차하는 무대 위에서 새로운 버추얼 아이돌 신화가 지금 막 펼쳐지려 합니다.
오늘 9시에 봉준님 아이돌 오디션 하데스에 참여를 하고요. 아, 나 어떡해. 나 너무 긴장돼. 미치겠네. 나 어떡해. 나 사지가 떨려. 나 다 온몸이 다 떨려가지고 죽을 것 같아. 아, 나 신경안정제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신경안정제 나 먹고 올게요. 먹었어. 심장 아파. 아니야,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야, 김누야. 너 누야야. 너 누야라고. 나는 우주최강 누야임.
어떻게 한순간에 떨림이 반복되는
저 맘인 걸 알아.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러면 다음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버지! 음지돌에 내가 빠질 수 없지.
왜? 내가
음지의 누헌영, 누리나를 노리는 누야입니다.
예?
저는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토크면 토크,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정말 좋아합니다. 다들 오늘 되게 노래를 잘하시는 소녀소녀 하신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는데 저는 진짜 파트 욕심이 없습니다. 그냥 센터면 됩니다.
이제 센터를 노리고
예? <laughs> 아니,
욕심 있는 거 아니에요?
왔다고요?
그게 욕심 아닌가요?
야, 노리고 왔다.
파트 욕심은 없습니다. 노래 분량 욕심 없습니다.
근데 노래 분량이 없는데 센터에 있으면 그것도 좀,
그러니까.
아, 그거는 뭐 이쁘면 되는 거 아닌가.
예.
오, 아니 혹시 뭐 준비한 거 있으신가요?
아, 사실 저는 크게 많은 준비를 하진 못했는데요. 저는 진짜 준비가 되지 않은 원석.
이게 무슨,
저는 진짜 준비가 되지 않은 원석이기 때문에 더 내려갈 곳이 없습니다.
혹시
진짜 올라갈 곳만 있는.
그쵸?
궁금한 게 혹시 오늘 뭐 누가 등 떠밀어서 나오신 건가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수요가 있어서 뽑힐 수가 있어요.
그치, 이런 거 잘하면 또
예, 그러니까.
네네.
반전이야.
그렇죠.
약간 테토녀 느낌으로다가.
그러면은 뭐 준비한 건 없지만 하고 싶은 말은 있나요?
네, 저는 사실 아이돌의 가장 큰 문제가 나락, 논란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음지면 그럴 일이 없습니다. 저는 제 방 시청자들이 저한테 기대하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내려갈 곳이 없는
내려갈 곳이 없다.
예.
진짜 음지돌, 리얼 하데스, 봉준님의 진짜 그런 딸내미가 될 수 있다고 정말 자부합니다.
아, 오케이. 야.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할게요. 당신 붙을 것 같아요? 탈락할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아, 노래는 할 거예요?
아, 노래 당연히 준비했죠. 노래 당연히 했죠.
아, 노래 준비, 아, 난 노래도
뭐야.
아까 말을 하지.
준비 안 하신 줄 알았네. 아,
아니, 안 한 사람들이
아, 말을
아무것도
많이
하지.
진짜 준비 안 하신 줄
낮췄어.
그래.
알았지.
아니죠.
뭐야.
오히려 이렇게 기대감 낮춰놓고 갑자기
사람들이
맞아, 맞아.
빡 터트릴 수도 있단 말이야.
맞아. 아이돌 그룹 보면 이런 사람들이 보통 예능 돌아.
예.
저는 확실하게 이게 노래를 잘하는 아이돌 지원자는 아니기 때문에 센터 지원자이기 때문에 사비만 쌈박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개그맨이야? 개그맨 아니야?
아, 계속 나가네 진짜.
queen card. Take a photo.
아니 근데 난 진짜 난 좋게 생각해.
어? 뭐지? 전 방금 Take a Photo 목소리가 그게 너무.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좋게 생각하는데 왜?
네.
아니 왜냐면 진짜 노래를 맛있게 불러.
인정.
재밌어 진짜로.
노래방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정말로.
좋았는데 본인이 할 생각이 딱히 없으신 거니까.
누야 씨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봉준님의 아이돌 하데스 오디션을 봤던 거 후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오디션에 지원을 할까요 말까요를 계속 방송에서도 고민을 하고 카페에도 글 올리고 이러면서 고민을 하다가 지원이 토요일 밤 12시까지였는데 진짜 11시 한 30분까지 계속 고민을 하다가 막차를 태워가지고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고민을 한 게 뭐냐면 이게 너무나 큰 컨텐츠고 너무나 큰 기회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를 좀 검열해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지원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내가 그만큼 아이돌이 될 만큼의 노래 실력이나 재능이 있을까? 내가 팀 활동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는 않을까? 나의 진심을 어떻게 담아내야 할까? 막 이런 다양한 고민들을 계속 하다가 아, 그래도 내가 지원을 안 하고 넘어가면 진짜 평생 동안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고민을 하고 지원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떨어졌습니다. 근데 지금도 후회는 하지 않고요. 다른 사람들은 정말 간절하게 참가한 건데 너 너무 가볍게 놀러 왔냐? 뭐 이런 채팅들이 있었는데 그런 마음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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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도 아니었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 사실 저도 뭐 자기소개 멘트니 뭐니 준비 안 했습니다라고 했지만 사실 다 준비했고 메모장에 한가득 써놨죠. 제가 준비를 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로. 근데 이제 어쨌거나 방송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면서 참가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조금 재치 있게 하려고 한 건데 그렇게 가볍게 좀 비춰지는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죄송한 마음이 들고, 하지만 저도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참가하지 않았다는 거. 오디션 떨어지고 오늘 꿈에서도 다시 보게 해달라고 빌고 찾아가고 막 이런 꿈을 꿨다는 거 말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채팅 반응은 좋아서 기분이 좀 좋아졌네요. 그래도 재밌는데? 재미없었어? 난 재밌는데? 재밌잖아. 재밌잖아! 그래, 분위기 환기됐잖아. 내가 진짜 초진심이었는데 그게 티가 좀 잘 안 나가지고. 근데 그것 또한 내 문제. 왜냐면 제가 제 진심을 잘 표현을 못하는 걸 수도 있고, 사실 제가 뭐 준비되지 않은 원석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긴 했지만 인생의 기회가 이렇게 많이 오는 게 아닌데 이 기회를 잡으려고 할 때는 내가 준비가 돼 있었어야 되는 것 같아. 더 많은 준비. 노래 실력이면 노래 실력, 뭐 춤이면 춤. 근데 그게 너무 내가 기본적으로 준비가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라고 말을 한 건데 사실 준비를 좀 하긴 했지만 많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어제 오디션 떨어지고 혼자만의 좀 시간을 가지면서 반성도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좋았을까 다시 생각도 해보고 하면서 결정한 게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봉준님의 아이돌 오디션처럼 큰 기회가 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또 제가 뭐 남들 앞에서 노래를 하거나 뭐 이럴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가 되어 있어야 기회를 잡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컬도 댄스도 좀 레슨을 받으면서 언젠간 찾아올 기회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성장하는 버추얼 누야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다들 구독 눌러주라고!